다리미 없이 옷주름을 해결하는 꿀팁 지금 바로 알려드립니다. 이 방법은 특히 셔츠나 정장, 팬츠처럼 주름 쉽게 생기는 옷에 효과적이며 다리미 없이도 깔끔한 상태 유지가 가능해요. 바로 얼음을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 세탁기 안에 넣고 평소처럼 세제 넣고 돌리는 방법인데, 얼음이 녹으면서 발생하는 물줄기와 압력이 주름을 펴는 데 도움을 주고 차가운 얼음과 따뜻한 세탁기 물의 온도 변동이 섬유를 늘리고 유연하게 펴주는 것이 핵심입니다. 또한 얼음 사용은 세탁 중 마찰을 줄여 섬유 손상을 줄이고 옷의 내구성도 높여줍니다. 세탁 시 주의할 점과 꿀팁 정리해드릴게요. 첫째, 예민한 실크 같은 민감한 소재는 얼음 사용을 피하세요. 둘째, 얼음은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가 적당해요. 너무 많이 넣으면 세탁기에 무리가 갈 수 있어요. 셋째, 세탁 후엔 세탁기 문을 열어서 통을 잘 말려주는 게 좋아요. 넷째, 세제는 평소처럼 쓰되 너무 많이 넣으면 얼음 효과가 줄어들 수 있어요. 바쁜 일상의 다림질 번거로움을 없애줄 스마트 세탁 꿀팁으로 추천드려요.